인류의 역사는 삶의 가치를 높이기 위한 끝없는 도전의 역사. 더 풍요롭고 행복한 세상을 만들기 위한 대한민국 1등의 도전. 보이는 곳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 이르기까지 세계 일류 상품이 인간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가치를 전달합니다. 세상을 움직이는 세계 일류 상품. 대한민국 1등의 가치가 무역 강국으로 발돋움하는 주춧돌이 되었습니다.
저희 후세메닉스는 기술력에서는 늘 자신이 있었지만 마케팅의 한계를 느끼고 있었는데 세계 일류 상품 선정 이후 교육과 컨설팅을 받으며 세계 수출 활로를 열어나갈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코트라의 전문 인력이 저희 회사 제품의 타겟 시장, 바이어 발굴, 마케팅 서비스까지 맞춤형 지원을 해주신 게 큰 도움이 되어서 저희 회사 제품이 글로벌 시장에서 점유율 1위가 될 수 있었습니다.
단순한 제품만이 아닌 기술, 문화, 교육, 의료, 환경, 서비스에 이르기까지 우리 생활 전반을 아우르며 삶의 가치를 높여주는 세계 일류 상품. 산업부와 코트라는 세계 일류 상품 생산 기업들이 필요로 하는 각종 지원 활동을 통해 경쟁력 제고와 수출 활성화에 기여해왔습니다. 성장 단계별 마케팅 지원에서부터 사후 컨설팅, 맞춤형 정보 등 경쟁력 및 홍보 강화 사업까지 체계화된 지원 체계를 통해 수출 품목의 다양화와 고급화, 그리고 수출 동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국내 전체 수출액의 연평균 수출 증가율 8.9% 대비 세계 일류 상품은 연평균 10.5%의 증가율을 보이며 비약적인 성장을 이루고 있으며 4년 연속 무역 규모 1조 달러를 달성한 무역강국 신화의 주인공이 되고 있습니다.
세상에 없는 세계 최초의 제품을 시장에 내놓으며 글로벌 플레이어와 당당히 겨루는 우리의 자랑스러운 세계 일류 상품.
저희 동원 아나텍은 모바일용 카메라 자동 초점 반도체 제품으로 보다 선명하고 깨끗한 세상을 만들고 있으며 디지털 시대에 차별화된 아날로그 기술과 정신으로 스마트한 세상을 열어가겠습니다.
미래를 예측하고 미래를 창조하는 크리에이터. 세계 일류 상품이 더 빠르고 편리한 스마트 세상을 만들어갑니다. 녹색 생활을 선도하며 지구의 미래까지 생각하는 세계 일류 상품.
전 세계 110여 개 수출하고 있는 락앤락은 친환경 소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앞선 기술력과 창의적인 디자인으로 고객의 삶의 가치를 더한다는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세계일류 상품 선정을 통해 락앤락은 그 자부심을 계속 이어가고자 합니다.
더 깨끗한 세상을 만들기 위한 열정, 더 아름다운 내일을 열어가기 위한 도전. 세계 일류 상품이 지속가능한 미래를 창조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인류의 삶을 위해 세계 일류 상품이 함께합니다.
저희 세신정밀은 38년 된 대구의 향토 기업으로서 초정밀 가공기술 및 BLDC 모터 기술을 바탕으로 임플란트 시술용 감속 엔진과 surgical handpiece를 전문 생산하고 있습니다. 현재 전 세계 120여 개국으로 수출 중에 있으며 끊임없는 연구개발과 기술력을 바탕으로 인류의 생명과 건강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첨단 기술을 통해 인류의 삶을 윤택하게 만드는 K-테크. 세계 일류 상품이 소중한 생명의 가치를 지켜나갑니다. 발상의 전환을 통해 변화를 위기로 바꾸며 세계 무대에서 당당히 이름을 빛내는 우리의 세계 일류 상품.
저희 우성아이비는 발상의 전환과 창의적인 생각으로 수상레저 분야의 선도주자가 되었습니다. 60개국의 글로벌 네트워크를 구축했고 100여 개국으로 확대할 예정입니다. 앞으로 우리 제품으로 행복한 세상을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더 행복한 세상을 위해 희망의 가치를 넓혀나가는 밸류에이터.
씨젠은 분자 진단 전문 기업으로서 경쟁력 있는 원천 기술과 제품 개발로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고의 분자 진단 기술을 바탕으로 세계 일류 상품을 만들어 인류의 행복과 건강한 미래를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제품에서 위대한 제품으로 무역 2조 달러를 견인하는 더 큰 꿈을 향해 오늘도 계속되는 아름다운 도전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1등 세계 일류 상품이 대한민국을 넘어 더 큰 세계로 아름답고 풍요로운 인류의 가치를 넓혀갑니다.